안녕하세요. 인생이야기 임성일입니다. 임성일의 인생 이야기를 좀 몇 회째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60대 새로운 도전 중에서 이제는 나에게 조금 투자를 좀 하자 이런 생각입니다. 우리 시대는 아마 베이비 부머라고 하죠. 그래가지고 되게 어려운 때 태어나고 굉장히 많은 수들이 아마 인구가 늘어났었어요. 그래가지고 우리 또래들이 되게 많죠. 그래가지고 당시만 해도 워낙 못 살던 때 시작해서 이게 지금까지 올 때까지 많은 우여곡절이 겪었긴 했어요. 또 그리고 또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취직도 했었고 또 우리가 국가의 주역이 돼가지고 열심히 일한 덕에 현재 우리나라가 세계 몇 위? OECD에서도 그 정도 됐고 또 어디 가서도 우리나라를 무시하고 그러지는 않잖아요. 사실은 그러다 보니까 그런 와중에서 우리는 뭐 오오오 하면서 살다 보니까 참 벌써 60이 넘어갔네요. 사실 우리는 자의반 타의반으로 어찌 보면은 가진 것 없이 태어나다 보니까 나를 위해서 물론 아니면 더 가족을 위해서 아니면 직업을 위해서 사실상 자의반 타의반 많이 살아왔어요. 사실은 뭐 그때만 해도 모든 것이 처음에는 발달이 안 된 상태였었고 거기에 적응해서 살다 보니까 지금까지 왔고 지금은 굉장히 좋은 여건이 되었던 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그 흐름에 따라 살았고 결국은 나를 돌아보기보다는 그냥 거기에 편승해서 살아왔던 세월인 것 같은 생각이 많이 들어요. 지금 제가 보니까 뭐 문화원 아니면 체육관 아니면 공원 어디 가나 이 노인세대, 노인세대라고 아니죠. 꽃중년이라고 하죠. 이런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지금은 거의 일선에서 은퇴를 한 사람도 많고 또 현직에 있는 사람도 있고 또 거기에서 또 새로운 생활을 시작하는 사람도 있고 그래가지고 했는데 사실상 저희들은 좀 먹고 사는데 급하다 보니까 나를 위한 투자는 별로 못 해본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저도 그 중에 하나였고 그래도 저는 비교적 저를 위해서 투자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던 사람입니다. 살다 보니까 너무 세월이 허무하게 흘러가는 거예요. 마음은 20대인데 뭐 나이는 40대, 또 하다 보니까 50대, 하다 보니까 60대, 좀 지나면 하다 보면 70대가 되고 80대가 되겠죠. 사실은 저는 안 그럴 것 같은데 이 인생의 흐름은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나도 그러지만 내 주위에도 내 선배들도 다 보면 그렇게 가요. 근데 본인만 <laughs> 그걸 인정을 안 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자기를 위한 투자보다는 그냥 가족을 위해서 뭐 아니면 뭐 하여튼 간에 그렇게 다 많이 살아와요. 근데 지금은 이제 사실은 이제 지금은 이제 후반전을 살면서 이제는 사실 물러날 게 별로 없잖아요. 더 이상. 뭐 시간은 계속 흐를 것이고 그러다 보면은 우리가 내가 왜 왔나 아니면 내가 왜 사나, 물론 뭘 하든 시간은 흐를 것이고 하기는 하겠지만 그래도 좀 더 즐겁고 보람있게 사는 게 낫지 않느냐는 생각이거든요. 뭐 우리 자식들이라든가 손자들, 저들 때보다는 좋은 시대, 물론 더 뭐 어려운 시대라고 할 수도 있지만 훨씬 발달된 이 시대에 태어났고 앞으로 뭐 걔들도 사실은 잘 살아갈 수 있겠지만 괜히 노파심으로 애들 위해서 뭐라도 해줘야 되지 않느냐, 아니면 뭘 위해서 좀 남겨줘야 되지 않느냐, 뭐 이러다 보니까 또 사실은 또 살아온 것이 어떻게 보면 절약을 해서 살아왔던 그런 것이 몸에 배 있어서 사실 자기를 위한 투자를 잘 못합니다. 그리고 할 생각도 별로 없고, 그래서 사실은 자기를 위한 투자를 하지 않아도 있던 돈은 결국은 써지게 되고 하는 건데 그런 생각을 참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은 생각의 전환이라고 하죠. 사실상 자기를 위해서 전부는 아니더라도 자기 상황에 맞게끔 일부는 이제 투자를 해보면은 또 내 인생을 아끼면서 살아가는 것도 내 주위 사람들 위해서 좋은 일도 될 수 있습니다. 맨날 그러지 못해서 불만스럽게 사는 것보다는 그렇지 않겠습니까? 자기 일하면서 즐겁고 행복하게 사는 것은 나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사실상 지금 가수도 하고 법무사도 하고 하지만 가수 하는데도 그런 비용이 많이 발생합니다. 사실은 한편으로는 그렇잖아요. 내가 나이가 이 정도 먹어가지고 그런 걸 이 돈 들여서 할 필요 있을까? 아니면 뭐 그 해갖고 뭐 잘 된다는 보장도 없는 것이고, 그런다고 또 뭐 내가 내 인생 바뀌는 것도 아니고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고, 사실 생각은 있지만은 쉽게 시작하거나 투자하기가 쉽지는 않아요. 이게 하다 보면 이 정도 들고 더 들고 시간과 돈도 들고 또 내 에너지도 소비해야 되고, 그렇지만 현실적인 것은 그렇잖아요. 가수도 많이 된다 한다면은 젊고 이쁘고 발랄하고 춤도 잘 추고 그래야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실상 외형이 나타난 대로 그런 부분에서는 벌써 지나가 버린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그런 걸 위해서 그냥 결국은 뭐 한번 그냥 던져봐? 이런 생각한다는 것이 쉬운 건 아니죠. 던져봐? 까지 생각을 하는데 실제 던지고 오는 것은 쉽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시작이 반이라고 한번 해보면 안 해본 것보다는 낫지 않겠습니까? 나중에 뭐 그런 생각할 수도 있고, 또 하다 보면 또 그런 계통 사람들하고 그 속에서 어울려 볼 수도 있고, 그런 인생도 바라볼 수도 있고, 이런 것을 하기 위해서는 한번 투자도 해볼 만도 한데, 물론 각자 자기 상황에 맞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돈이 많은 사람은 뭐 자기 매니저도 주고, 아니면 작곡가 작사가도 아주 유명한 사람, 거기다가 뭐 밴드로 녹음해도 그렇고 여러 가지 또 방송 활동하기가 좋죠. 근데 사실 그것도 잘 보고 해야지, 뭐든지 경제성 원칙이잖아요. 최소 비용 후 최대 효과를. 그렇지 못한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노래는 진짜 하고 싶고 노래 잘하는데 그런 협금이 못되는 사람들은 또 자기 몸으로 때워서 해보는 방법도 있고, 아마 생각을 해보고 주위 알아보면 아마 방법은 생길 겁니다. 뭐 어떻게든 빠르게 지름길로 남보다 빨리 이런 생각만 버린다면은 한번 시작해보는 것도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시작이 반 아닙니까? 그리고 어찌 보면 이번에 시작을 안 하면 기회가 사실 자꾸 없어져요. 뭐든지 시작한다는 것이 나이 먹으면 쉽지 않잖아요. 우선 모든 게 안정적이고 엉덩이가 뒤로 빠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사실은 근데 또 밟고 앞에 가다 보면 또 가지거든요. 뭐 그게 인생이 자기 망하는 쪽만 아니면은 해보면 해본 만큼 이득인 거고, 또 그걸 해가지고 어느 정도라도 해보면 다른 일을 하는 것도 자신도 생기고요. 그러니까 그냥 남은 인생 그래 그럭저럭 사는 것도 나쁜 건 아니에요. 다 방법이죠. 사실은 살아가는 경로고. 근데 만약에 자기가 꼭 뭐 하고 싶은 거 있으면 일단 시도를 해보는 건 나쁜 거진 않아요. 해보면 자기를 위해 투자한다는 것도 사실상 그게 그렇게 많은 비용이 발생 안 할 수도 있고 그 많은 노력이 발생 안 할 수도 있거든요. 뭐 주위에 가서 한번 구경하고 돈 삼아 뒤짐지고 왔다 갔다 해보고 오는 것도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물론 예, 거기에 그런 걸 이제 계속 시작하고 또 하다 보면은 많이 귀찮기도 하고 그래요. 그렇지만은 해보면 해본 만큼 또 재밌는 것도 있고, 전에 해오지 않았던 거에서 몰랐던 그런 즐거움도 희열도 있고, 또 그러다 보면 자기 재능이 뭐 있는 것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자기가 좋아하는 거, 아니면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거, 이런 것을 기준으로 해서 시작해보면은 제가 보기에는 아마 후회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전에 얘기했던 대로 버킷리스트를 작성을 한번 해보고 그 중에서 우선순위를 두고 그 다음에 하나하나에서 조금 세부 계획을 좀 세워보고 그게 100% 달성하기는 어렵다 하더라도 그 세부 계획을 세워놔가지고 하나하나 실천해보면은 의외로 굉장히 좋은 즐거움이 생깁니다. 그리고 나한테도 이런 재능이 있었네? 할 수도 있고, 사실상 어떻게 보면 아쉬워요. 자꾸 세월이 가는 것은 그런 것을 나를 위해서 되도록이면 즐겁게 또 재밌게 또 보람있게 또 남들을 더 즐겁게 해줄 수 있으면 더 좋고 그럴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있으리라고 생각이 돼요. 예. 아, 귀찮아서. 아니, 괜히 남이 누가 욕할 것 같아서, 남이 좀 괜히 비웃을 것 같아서 이런 것 때문에 주의를 너무 의식하다 보니까 사실은 잘 못하는데요. 그래도 사실상 해보면은 그대로 그 의외로 남들이 비웃거나 또 그러지 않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제 노래에 이제 하루이틀 있는데 그러잖아요. 하루, 하루, 하루가 모여서 1년이 되고 결국은 평생이 되게 되는데 자꾸 남의 눈치 보거나 이게 다 보고 안 하면 그만큼 세월은 가고 또 다시 또 세제비 하려면 에이 말자 <laughs> 그러면 또 안 하고 그러지 말고 한번 우선 하나만 한번 생각해보고 시도를 해보십시오. 그런다고 뭐 너무나 과창하게 하지 말고 작은 것부터 한번 해보면은 의외로 아기자기한 재미도 있고 자기 재능도 있으면 그 부분을 또 그대로 발휘해서 나머지를 나를 위해서, 세상을 위해서, 사회를 위해서 기여를 하는 것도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번에는 나를 위해 좀 투자를 하고 나를 위해 열심히 살아봅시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잠시 후 제 노래가 아니고 다른 노래를 제가 부르면서 마치겠습니다.
백년해로 맺은 언약 마음속에 새겼거늘 무정할사 그대로다. 나를 두고 어디 갔나.
그대 이왕 가려거든 정마저 가져가야지. 정을 두고 몸만 가니 남은 이모 아이 하리. 백년 해로 맺은 언약 마음속에 새겼거늘 무정할사 그대로다. 나를 두고 어디 갔나. 그대 이왕 가려거든 정마저 가져가야지. 남은 이모 생각 말고 만수무가 하소서.